김아중이 새롭게 선보이는 미스터리 스릴러 그리드의 공개를 앞두고 패션 매거진 하퍼스 바자를 통해 화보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하얀 스튜디오 벽에서 오직 김아중이 가진 아우라로만 화보컷을 완성했는데요. 심플한 스타일링과 메이크업만으로도 화보 퀸의 위엄을 드러냈습니다. 함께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복귀작 그리드 출연 계기에 대해 털어놨는데요. 김아중은 지금껏 받아본 서스펜스물의 대본 중 최고였다. 이수연 작가님은 어디로 향하는지 절대 보여주지 않는다. 새로웠고 무엇보다 작품에 욕심이 났다라고 답하며 작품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이어 데뷔 십팔 년차 김아중은 십 년차가 지나고 나서는 연차를 세지 않게 됐다. 자축도 후회도 하지 않는다. 그저 여태까지 해왔듯 계속해서 꾸준히 한 발 한 발 내딜 뿐이다라며 여유와 성찰적인 태도를 드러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삶의 화두에 대한 질문에는 잘 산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성취하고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눌 수 있는지의 문제라고 솔직한 마음을 전했습니다.